우선 첫 번째, 어, 지성 발달사와 도서관 부분을 한번 읽어볼게요. 오백오십칠 페이지입니다. 생존에 꼭 필요한 정보 전부를 유전자에 저장할 수 없을 정도로 그 양이 증가하자 진화는 서서히 두뇌를 새로 만들기 시작했다. 그리고 세월이 또 어느 정도 흘러 지금으로부터 대략 일만 전, 일만 년 전쯤부터 사람이 살아가는 데 필요한 정보의 양이 새로 만든 두뇌로도 쉽게 보관할 수 없을 정도로 크게 늘어났다. 진화가 그 다음에 택한 방, 방책은 육체 바깥에다 필요를, 필요한 정보를 저장해 두는 것이었다. 현재까지 알려진 바에 따르면 생존에 필요한 정보를 유전자나 뇌가 아니라 별도의 공용 저장소를 만들어 그곳에 보관할 줄 아는 종은 지구상에서 인류뿐이라고 한다. 이 기억의 대형 물류 창고를 우리는 도서관이라고 부른다. 도서관 찬사.
어, <laughs> 맞아요.
<laughs> 네요. 음.
사실 지금 읽으셨잖아요.
네.
읽고 나면 수긍할 것 같, 동감, 공감할 것 같아요.
어, 네, 네.
그죠? 이게 에덴의 용에 나오는 내용의 요약입니다.
네. 에덴, 에덴의 용 본격 홍보.
그죠?
<laughs> 그러네요. 어, 그쵸. 그리고 그거를 자기가 그냥 개인적으로만 소장하는 게 아니라 같이 공용으로 쓰고 있다는 게 대단한 일인 거죠.
음. 그래서 요즘에 이제 진화 생물학자, 진화 심리학자들이, 그러니까 그전에는 이제 그 한창 인간은 그 동물과 뭐가 달라, 뭐 이런 것들을 사- 우리가 많이 했잖아요.
음. 네. 네. 음. 음, 음, 음.
그래서 인간은 사회적 동물.
네.
근데 보니까 사회적 동물 많아요.
맞아요.
개미도 많고 더 잘해.
그쵸.
<laughs> 뭐 이런 거죠.
맞아요. 훨씬 갈등도 없어 보여요.
오, 그렇고 그래서 정치적인 동물이라고 그랬는데 그 침팬지 폴리틱스라는 책이 번역된 게 있어요.
어, 네.
장대익 교수님이 번역하셨는데 어, 잘해요, 자기들도. 그래서 거기도 힘으로 하는 게 아니라 뭐 그 제인 구달의 인간의 그늘이란 거 보면 거기에 나오는 침팬지 중에 하나는 이 깡통을 갖고서 막 두드려서 큰 소리를 내서 얘는 되게 왜소한데 엄청나게 큰 애들을 압도하면서 그 우두머리가 되어요.
네. 음, 네. 음, 음. 오, 음,
그러니까 이런 것들. 그러니까 도구에 사용받는데 막 꼬챙이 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하고 뭐 그러니까 그래서 그래도 뭔가 우리는 그래도 다르잖아요.
음.
약간 영장류랑.
네.
그래서 뭔가 다를까에 대한 이제 고민을 많이 하다 보니까 그 다른 것 중에 하나가 이 지식을 전달하는 방식이 대대손손 전달하고 이렇게 하는 방식인 게 집단 교육을 시키고 근데 그렇게 하는 방식이라는 걸 이제 최근에 많이 동- 공감해서 알게 되었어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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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네.
근데 칼 세이건은 도서관에 집중하는데 사실 도서관이라는 게 archiving이잖아요.
네. 그렇죠.
그 내가 죽어도 어느 사회가 해체되어도 남아있어서 다음 세대로, 다음 세대로 또 옆으로 넓게 이런 거란 말이죠.
맞아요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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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래서 칼 세이건의 이 도서관 개념은 도서관이라고 하는 것으로 상징되는 인류의 어떤 인지 능력 발달, 지성 발달사와 딱 맞아 떨어져서 현대 진화 심리학이나 진화 생물학에서도 지금 이 서술을 굉장히 적극적으로 뭐 지금 뭐라 할까요?
음, 네. 음,
동의한다고나 할까요?
음,
네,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.
네. 그, 어쨌든 인간이 영장류랑 다른 걸 찾은 게 아니라 어, 어, 영, 영장류 안에서 우리랑 되게 같은 것들을 자꾸 찾다 보니까 혹시 그럼 우리가 남는 게 뭐야?
음,
막 약간 이런, 약간 이런 상태였는데 그 아주 오랫동안 그 인류가 인류라는 종이 그냥 사실 그냥 나머지 영장류랑 별로 다르지 않게 쭉 살다가 어느 순간 갑자기 폭발적으로 조금 다르게 살기 시작한 게 이제 이런 것들인 거잖아요.
맞아요. 네. 음.
도서관 이후 뭐 물론 다른 것들도 있었지만 그래서 그거에 대한 게 결국은 뭐 되게 짧은 시간 동안 어 다른 영장류랑 우리가 좀 다르게 되었고 그 이후로 여기서부터 이제 쭉 뒤에 뒤에까지 쭉 연결되다 보면 우리는 어, 다른 문명까지도 이렇게 이야기를 좀 나눠보려는 노력을 하는 되게 신기한 존재가 된 거죠.
맞아요. 네, 그런 면에서 이 도서관이라는 키워드가 되게 중요하고, 그 하나씩 체크하면서 이제 어떻게 말씀하신 대로 각각에 대해서 이렇게 막 얘기를 해놓고 연결되는지를 한번 좀 살펴보기로 하죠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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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근데 잠깐 생각해보니까 도서관은 이제 책이라는 매체잖아요.
음, 아, 그렇죠. 네,
근데 사실 우리는 책 말고도 지금은 여러 가지 인간의 그 여기 기억의 대형 물류창고가 이제는 책뿐만 아니라 어, 영상으로도 있고 음악으로도 있고 뭐 되게 여러 가지로 있는 거예요.
맞아요. 음, 음,
그래서 이제 유튜브도 사실 유튜브 같은 영상 이런 거를 하는 플랫폼도 이미 기억의 물류창고가 되어 있고 우리는 여기 앉아가지고 되게 외국 할머니가 알려주는 <laughs> 삶의 지혜를 보면서 <laughs> 삶의 이런 것들을 따라할 수 있고 이런 것도 되게 재밌거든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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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요.
그리고 사실 저희가 이제 과학책방 갈다 같은 경우에는 도서관처럼 엄청난 것들이 있진 않지만 정보가 너무 많으니까 정보가 많은 것에서 또 찾는 게 너무 어려워지는 거죠.
음, 음,
그럼 거기에서 어, 어떤 책들이 어, 유튜브 같은 것들도 계속 추천을 해주는 것처럼 이런 것들을 읽으면 좋다라는 것들이 또 큐레이션 되는 그런 상태가 됐잖아요.
음.
우리는 지금은 archiving, 뭐 열심히 창고에다가 막 쌓아놨어. 이게 문제가 아니라 찾아지는 것, 검색되는 것, 그리고 나에게 맞는 컨텐츠가 오는 것. 사실 이게 더 지금은 중요하지 않을까 싶어요. 그래서 어, 갈다에 오시면 책이 그렇게 많지는 않지만 <laughs> 도서관만큼 많지는 않지만 어, 지금 다, 당장 읽을 수 있는 뭐 가장 좋은 책들 이런 것들도 또 연결이 되는 것들도 현재는 도서관만큼 좀 다른 가치가 있지 않을까?
<laughs>
뭐 이런 생각이 잠깐 그냥 지나가다 들었어요.
그러니까 전 지금 말씀 들으면서 이 도서관이라는 게 그냥 책이 모여있는 우리가 지금 생각하고 막닥되는 도서관이 아니라 이제 그 기억 그 저장 물류 창고라고 했는데 예를 들어서 그 예전에 동굴의 벽화, 이게 도서관 아닌가?
네. 음, 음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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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아,
그거 왜냐하면 정보를 거기다 해놓고 사냥을 하든 뭘 하든 하는 거잖아요.
네. 아, 같이 맞네요.
그리고 대대손도 넘게 어쨌든 오래도록 그것이 거기에 있어서 할 수 있는 그게 사실은 도서관이잖아요.
어,
그러니까 도서관이라는 의미의 이제 변화를 얘기하고 싶은 건데, 그랬다가 이제 진짜 이 종이로 된 책이 나오기 전까지는 종이로 된 책을 이렇게 모아놓는 도서관이 됐다가 한때는 이렇게 뭐 마이크로 필름 같은 것을 하다가 지금은 디지털 archiving이 되고, 그 다음에 지금 뭐 저희 이제 과학책방 갈다 얘기하셨지만 너무 많으니까 또 curate해서 이렇게 정보를 제공하는.
그렇네요. 음, 음. 네. 네. 음, 그렇죠. 음,
그러니까 이게 지금 말씀하신 이런 모든 것들이 사실은 도서관이라고 하는 상징으로 다 포괄될 수 있는, 그래서 앞에 이렇게 해놓은 것 같아요.
음. 아, 아, 맞네요. 네.
도서관이 천구백팔십 년 당시에 칼 세이건의 세대에서 갖고 있는 이 대표적인 기억 물, 대형 물류 창고잖아요.
음, 음. 네, 네.
그래서 칼 세이건은 그런 걸 아는 것 같아요. 단지 도서관만이 아니라 동굴 벽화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하는 것에서 기억의 대형 물류 창고라는 단어를 구태여 써가지고 한 것 같아요.
음, 음, 음. 네. 그쵸.
그런 통찰이 있었던 것 같아요. 말하자면.
음.
그래서 도서관을 너무 좁게 의미하지 마시고 지금 미영님이 계속 archiving 뭐 얘기하시는 것처럼 그런 식으로 받아들이면 훨씬 조금 더 이해하고 뭐 공감하고 하시는데 도움이 될 것 같아요.
아, 네. 맞아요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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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네.